아, 또 월척은 될 것 같은데 마리수도 안 나오고 사이즈도 아직까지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밤에 안 나오면 거의 아침에.
뜨거운 여름 햇살이 내리쬐는 오후 시간. 연일 폭염이 지속되는 불볕더위 속에서도 며칠 전 국지성 폭우가 내렸던 이곳. 충주호의 오름수위 소식에 한걸음에 달려와 낚시 준비를 시작하는 꾼. 바람에 떠밀려온 부유물을 헤치고 최소한의 작업만으로 공략 포인트를 만들어간다. 힘겹게 수초 작업을 마쳤지만 곧바로 대편성을 시작하는 꾼. 불어나는 수위에 맞춰 찌맞춤을 해야 하기에 평소보다 신경 써야 할 일이 많은 상황이다. 오름 수위에 맞춰 낚시를 한다는 설렘과 대물 붕어가 전해줄 힘찬 찌올림을 상상하며 즐거운 손놀림을 이어가는 꾼. 과연 마리수가 될지, 씨알 굵은 대물이 될지 오늘 하루 즐거운 낚시를 상상해본다.
오늘 1년에 거의 한 번 만날까 말까 하는 오름수입니다. 충주 오름수위는 딱 제 시기가 아니면은 그 느낌을 맛보기가 힘들기 때문에 서둘러 와서 늦게 도착해서 일단 수위가 어느 정도 올라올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조금 그래도 1m권까지 이상까지 작업을 해서 지금 찌를 다 세웠습니다. 지금 바람이 약간 불어서 지금 부유물들이 이쪽으로 다 밀려왔지만은 밤에는 바람이 아마 반대로 불 겁니다. 그러면 부유물이 싹 밀려나가면은 포인트가 깨끗해질 것 같은데 지금은 조금은 좀 부유물 때문에 좀 지저분하게 보입니다. 그래도 충주 오름수위는 진짜 정말 노지 대물낚시는 정말 어려운 그런 낚시입니다. 작업을 해야 되고 더운데 포인트를 들어오기까지도 힘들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좀 멋진 붕어 그래도 한두 마리라도 봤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딱 시기가 맞지 않으면은 뭐 정말 어느 때보다 힘든 게 오름수위 낚시인데 오늘 제발 좀 딱 그 수위나 수온이나 이런 게 좀 딱 맞아 떨어져서 마리수가 나오든지 사이즈가 나오든지 한두 마리가 나오든지 그런 즐거운 낚시가 되겠으면 좋겠습니다.
충주호의 멋진 풍광을 보고 있자니 어느덧 붉은 노을빛이 주변을 물들이기 시작한다. 일부러 늦은 오후에 찾아와 대편성을 마무리했지만 한여름의 열기는 아직도 후끈한 상황이다.
이제 오름수위 때는 항상 최상류가 포인트입니다. 최상류 수초가 빼곡한 곳이 포인트죠. 샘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간간히 잉어가 산란 들어오면 이제 조금 힘들어지기도 하지만은 그래도 잉어 산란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은 상류가 가장 포인트일 겁니다. 오늘도 지금 계곡에서 내려온 쪽에 최상류입니다. 조금 늦게 작업을 하면서 그래도 좀 입질을 빨리 볼까 하는 생각에 좌측대가 한 60, 60에서 한 80권 밥 먹고 들어오니까는 거의 한 10cm 이상 수위가 불어서 혹시나 몰라서 지금 뒤로 한 1m 정도 더 뺐습니다. 그래서 대를 다시 몇 개 바꿔서 이제 바로 해가 떨어지기 때문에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미끼는 거의 다 지렁이 맞을 겁니다. 오름수 때는 지렁이고 밤에 글루텐으로 뭐 한두 개 더 바꿔서 낚시를 해보고, 수위는 하루 저녁에 한 70에서 80cm 그 정도 아마 오를 것 같고, 적게 오르면 50에서 60cm 오를 것 같습니다. 너무 수위가 안 올라와도 잡고기들이 꽤 많이 붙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 딱 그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수위가. 자, 어둠이 서서히 내리고 있습니다. 자, 초저녁에 일찍 빨리 입질이 찾아와 주면은 또 오늘 또 마리수가 나올 텐데, 그렇지 않으면 또 초저녁 입질 없으면 거의 이제 새벽 아침 입질일 겁니다. 물색이 근데 맑지 않고 좋기 때문에 초저녁에도 입질이 들어올 가능성이 많은데, 일단 오늘 대편성은 가장 짧은 데가 28대, 가장 긴 데가 38대입니다. 낚싯대 길이를 딱딱 맞추면서 작업했기 때문에 아주 긴 데는 아닙니다. 뒤로 많이 물려놨기 때문에 그렇게 긴 데는 아니고, 뭐 수위가 더 올라오면 나중에 한 번 더 물러서 한 칸씩 더 긴 걸로 뭐 아침에는 바꿔서 수위가 올라가면 바꿔서 할 정도로 짧은 데가 들어가기 때문에 오늘 낚시는 편하게 할 것 같습니다. 자, 입질만 빨리 한번 들어와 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서서히 어둠이 찾아오고 어둑해지는 주변을 보며 긴장이 감도는 시간. 정면 중앙 쪽의 찌에서 뭔가의 반응이 있다.
이번에 뭐가 아, 떨어지네. 이거 뭐냐? 붕어냐? 아, 뭐야, 붕어네. 찌는 무식하게 올리는데, 야, 이거 뭔 잔챙이가 나오냐? 붕어, 붕어. <laughs> 야, 찌는 예신 한번 주고 깜빡깜빡 하다가 쫙 올리는데, 야, 그 입질은 했는데, 어둠이 내리면서 한 마리 나온 게 20cm 전후 씨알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런 놈들은 참 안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만, 그래도 입질을 자주 해준 것에도 오름수위 때는 아마 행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 날 가라.
첫 입질에 작은 붕어가 모습을 보였다. 어쨌든 시작부터 붕어가 모습을 보였으니 씨알은 점점 좋아질 것으로 기대해본다.
8번. 8번. 아, 뭐 올리다 말어. 더 올려봐. 더. 아, 잔챙인가? 붕어일까? 붕어인데, 아, 발갱이네, 발갱이. 발갱이, 발갱이. 아, 얘가 지렁이를 먹고 나오네. 뭐 그게 못 올리고 깜빡깜빡하고. 잡어들이 한 번씩 들여 살짝 살짝 올리기는 하는데 미끼를 다 따먹습니다. 뭐 하여튼 작은 잡어들이 한 번씩 건드려요. 피곤하게. 그래도 뭔가가 자꾸 건드리면은 붕어가 들어오기는 들어옵니다. 아무것도 안 건드리면은 역시 붕어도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입질은 대물같이 하는데 이게 발갱이가 나오네. 뭐냐? 뭐냐? 붕어냐? 붕어인데 조그만해요. 그것도 끌고 들어가? 아, 이것도 발갱이네. 아, 나 어쩐지 붕어 같으면 제대로 올리는데, 야, 오늘 또 이거들한테 또 피곤하게 하네요. 잉어가 큰 것도 아니고 조그마한 것들이 들어와가지고 지렁이를 갖다가, 아, 2번, 2번. 아씨, 올리다 말어.
첫 붕어 이후 계속되는 잡어의 입질. 게다가 정체 모를 예민한 입질까지. 잡어들의 활동이 뜸해져야 붕어가 입질할 것인가.
많이 올라왔어요. 야, 지렁이 입질이 너무 없네. 아, 참. 두 대만 한번 글루텐 한번 써볼게요. 자, 수위가 자꾸 변동하기 때문에 찌를 자주 올려줘야 때문에 미끼 바꾸는 게 조금 귀찮긴 하죠. 이제 붕어만 나온다면 뭐 한번 써보죠. 오름수 때는 아무래도 지렁이가 가장 빠르긴 한데 붕어들의 식성은 항상 변하니까 바꿔보자고요. 두 대만 딱 바꿔보자고요.
깊은 밤이 되어갈수록 긴장감과 초조함이 감돈다. 한 번뿐인 오름수위 찬스의 찌맛을 위해 먼 길을 찾아온 꾼이지만 그의 바람과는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상황에 속만 타들어가고 있다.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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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자, 어이구, 힘을 쓰, 좀. 뭐야, 붕어는 붕어냐?
야, 약간 동이 터오고 있습니다. 지금 다른 앞에가 훤히 지금 있는데도 날이 동이 터오기 때문에 훤히 날이 밝아오고 있는데 좌측 1번 대입니다. 지금 수심이 어제 한 50에서 시작한 것 같은데 지금 1m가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밤에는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밤에 안 좋으면 거의 새벽에는 아침에 나오는데 훤할 때 아침을 정말 기대해 봐야 되겠습니다. 나 붕어에 딱 월척은 될 것 같은데 마리수도 안 나오고 사이즈도 아직까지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밤에 안 나오면 거의 아침에 동 트고 그 이후에 붕어가 움직이기 때문에 아침 시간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싹 되면 턱걸이나 되겠네요. 아, 정말 요즘 왜 이렇게 붕어 만나기가 힘들까? 아, 30.5 나오나. 예. 자, 방생하겠습니다. 물이 발 앞에까지 왔네. 야, 가라. 아침 시간에 맨발에 나와주면 좋겠는데. 뭐야. 누치 새끼네. 아, 씨를 갖다가 올리면서 쭉 끌고 들어가는데. 예. 아침에 되니까 좀 잡어가 좀 덤비네요. 아, 붕어가 들어오면 잡어들이 안 덤빌 텐데. 또 올라온다. 한번. 잡어의 소행인가, 붕어가, 입질이, 저건 딱 붕어 같은데. 뭐야. 블루길이야? 아, 참.
붕어만 안 나오고 다 나오네. 아, 7번. 지금 어디 갔어? 감았다 이거. 아, 감았는데? 설마 블루길을 나온다, 나온다. 우. 자, 야, 나 진짜 붕어 잡기가 하나의 별따기네. 야, 그 블루길 속에서 그래도 한 마리 건졌습니다. 아주 탄강에서 금캐듣기 그 속에서, 야, 정말 아침에 잡어들 성화가 엄청납니다. 글루텐은 아예 입질이 없고, 또 지렁이는 그냥 어쨌든 들어가면 막 춤을 추고, 옥수수도 또 뭐 너무 또 아침 시간이라 써봐도 크게 입질이 없고, 그래서 힘들더라도 계속 지렁이를 바꿔줬는데 그 사이에서 지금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야, 오름수위 치고는 이렇게 힘든 낚시가 없습니다. 수위가 변동이 있어서 찌를 계속 올리면서 낚시하고, 또 미끼가 자꾸 훼손되기 때문에 계속 미끼 확인해야 되고, 야, 오름수위 낚시가 이렇게 힘든 적이 없었습니다. 진짜. 수위 변동은 뭐 당연히 있을 거 생각하고 오름수위를 생각하고 왔기 때문에 찌 올리고 뭐 하는 것은 힘들지 않는데 당연히 해야 되는데, 야, 붕어가 너무 올라붙질 않아서, 야, 정말 힘드네요. 이것도 딱 30 넘네. 에휴, 참, 정말 1년에 한 번의 찬스를 노리는 충주 오름낚시입니다. 자, 오름낚시다고 마냥 좋고 대박을 날 수는 없습니다. 적당한 수위가 올라와도 상황이 안 좋을 때는 항상 어려움이 많죠. 가장 어려운 게 포인트 잡는 게 가장 어렵습니다. 수위에 맞춰서 어느 정도 물러나야 되고 어느 지점에 포인트를 잡아야 되고, 그런 것들이 처음 오신 분들은 상당히 어려운데, 정보를 정확히 받고 어느 정도 수위가 올라오는지를 하루 저녁에 정확히 파악해서 최대한 안전거리를 유지하고, 아니면은 그 지역에 정확한 정보를 갖고나 포인트를 아신 분하고 같이 동행하는 게 가장 최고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무조건 자대를 타십시오. 저는 그걸 권해드립니다. 노지 낚시가 아차 잘못하면 본인도 모르게 침수되고 낚시를 못하고 어려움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경험자들이 많이 같이 함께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특히나 이제 젊으신 분들은 뭐 체력이 좋기 때문에 먼 거리를 짐을 옮겨서 낚시를 하지만은 이제 나이가 드신 분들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저도 이제 체력이 조금 딸리기 시작하는데 오름수위 낚시는 모든 게 다 힘들지만은 그래도 그만큼의 희노애락이 담겨 있기 때문에 한 번씩은 꼭 충주를 찾는데 멋진 풍광에서 하룻밤 잘 즐기다 가기 때문에 미련은 없습니다. 다음 또 멋진 곳 찾아서 찾아뵙더라고 이 시간 마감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